지금 보시면 제가 지난 시간에 요거 풀면서 뭐뭐 하라 했냐고 메모장에 다시 안 적어드렸는데, 일단 Tailwind 가져와야 되는 건데 Tailwind는 아마 네, 이 적용이 되어 있죠. Tailwind 가져왔고, 그리고 web font 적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nunu 들어가서 web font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쓰는 지마켓 Sans 이거 있죠. 자, 여러분들 web font 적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web font는 무조건 맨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건 해줘야겠죠. Body. 자, HTML의 body에다가 font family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적용. 자, 그러면 web font가 적용이 잘 됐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제가 뭘 요청을 했냐면 반응형을 꺼달라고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Tailwind 방식으로 컨테이너 돼 있단 말이에요. 이 녀석은 반응형이 아니라 적응형이에요. 적응형. 이게 적응형이 뭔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그래서 반응형을 끌어있기 때문에 con으로 작업을 해달라. Con으로 작업을 해달라. 근데 당연히 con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깨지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Con에다가 뭐라 할까요? Width를 한 900픽셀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여기다가 margin left auto 주고 margin right auto 주셔야 되죠. 그래서 만든 김에 여기다가 이렇게 할까요? 요거 mx auto 빼버리고. 자, 그러면 900픽셀짜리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900픽셀이 들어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거 했기 때문에 뭐도 있어야 된다 했어요? Con min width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Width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죠. Min width 900픽셀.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기가 너무 귀찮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Root. Root는 custom이라 보시면 돼요. Custom이라 보시면 된다. Site width. 그 다음에 뭐라 할까요? 900, 그냥 900픽셀 두면 되겠죠? 그럼 요거 이제 뭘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var 이렇게만 적용해주면 900픽셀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900픽셀도 잘 적용이 됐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900입니다. 900. 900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변수를 썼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다? 만약에 사이트의 너비를 1200으로 바꿔달래요. 그러면 1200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1200으로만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됐고요. Flex grid.
그리고 이제 여기 당연히 요것도 뭘로 바꿔줘야 돼요? 컨테이너로 했으니까 con으로 바꿔주셔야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는 900으로 두겠습니다. 자, 왜냐면 변수로 묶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바뀌는 거죠. 그리고 얘네는 라이브러리가 맞는데 얘는 custom이 맞습니다. 왜냐면 이 너비는 여기에서만 의미가 있잖아요. 라이브러리는 다른 곳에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라이브러리고 얘는 여기 안에서밖에 못 쓰니까 root는 custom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이런 식으로 안 하고 UL로 해놨잖아요, 이름을. 제가 여러분들 BEM 방식에 의해서 이름을 적정하게 잘 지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UL 하지 않고 flex grid니까 일단 여기다가 prod list. 참고로 여러분들이 요거 이제 뭐 라이브러리 클래스를 줄 때는 메인 이름, 그러니까 메인 이름, 즉 클래스 이름이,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지정해준 클래스 이름이 맨 앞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관례예요, 관례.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BEM 방식에 의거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뭐가 가능해요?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만 해주면 알아서 먹는 거죠. 왜냐면 얘는 블럭이잖아요. block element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얘는 여기 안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난다. 그 다음에 얘는 한 줄에 이제 세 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작품 1인데 여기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뭐 날짜야 여러분들이 변경 얼마 뭐라고 변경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다가 작품 1이니까 밑에다가 이렇게 만들게요. div 오늘 날짜 쓸까요? 2022 뭐죠? 09인가요? 09. 요번 주가 3주째인가요, 여러분들? 3주째? 3주째네요. 3주. 3주 걸렸다. 내가 작품 하나 만드는데 3주 걸렸다. 그런데 일단 요 녀석이 어떻게 나와야 돼요? 지금 얘가 삐뚤어져 있죠? 그쵸? 얘 가운데로 나오게 하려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얘도 동일하게 text center 주면 되겠죠. text center가 뭐예요? text align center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얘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운데로 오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러면 요거 그냥 복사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여기다가 채워 넣으면 돼요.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 넣어주고 자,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사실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름을 뭔가를 다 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름은 필요할 때만 주시면 된다. 그 다음에 저는 요 글자 작품 1 첫 번째 글자와 요 날짜 사이에 여백이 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여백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주면 되는 거예요? prod list. 이 녀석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얘가 UL이고 LI 그 다음에 LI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NTH child child 2. 자, 이게 무슨 의미예요? LI의 자식 중에 두 번째 자식이라는 의미죠. 그죠? LI의 자식 중에 두 번째 자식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 LI의 자식 중에 두 번째 자식은 누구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잖아요. 얘 작품이. 얘는 얘가 첫 번째 자식인 거, 이미지를 품고 있는 A가 첫 번째 자식인 거고 얘가 두 번째 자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다 A 이렇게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아니면 생략 가능해요. 왜요? 요거는 두 번째 자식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두 번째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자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모르면 어떻게 보라 했죠? 칠해보라 했죠? 그래서 background color red 칠해볼게요. 그러면 요 녀석인 거예요. 요 녀석. 그쵸? 그럼 요 녀석한테 뭐 주면 되는 거예요? margin top을 한 5픽셀 정도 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세 번째 자식은 누구겠어요? 당연히 요 녀석이에요. 요 녀석. 요 녀석도 여러분들 모르면 background color 칠해보는 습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면 요 녀석이 이제 세 번째 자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백으로 살짝 살짝 늘어났다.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마우스 올렸을 때 얘네가 이제 underline이 생기면 되겠죠? 그래서 hover text decoration underline. 자, underline 주면 얘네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 이게 너무 딱 붙어 있잖아요. 그쵸? 요거는 안 배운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배운 게 있는데 자, 여기다가 보통 주거든요. HTML body에다가 요거는 굉장히 알아두면 유용한 스킬 중에 하나인데 스킬이라기보다는 속성 중에 하나에 text underline position이라는 게 있어요. Underline position인데 이거를 under라고 딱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얘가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보이시나요? 살짝 밑으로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거 준 거예요. 요거 text underline position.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내려간다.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 이제 마우스 올렸을 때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전에 일단 요거부터 할게요. 여기다가 li에 a의 first child. 자, border 칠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작업용이에요. Solid red 칠해보면 당연히 얘네가 first child란 말이에요. 그죠? 얘네한테 요거 씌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얘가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Position relative 돼야 되는 거 아시죠? 왜냐면 우리가 after랑 before 어디다 가둬야 돼요? 여기 안에 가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relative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줘야 되는 게 뭐예요? Overflow hidden 줘야 되죠. 이거 왜 줬어요? 이거 안 주면 이미지 양옆으로 뻗어다, 그러니까 즉, 요 녀석을 벗어나 버리잖아요. A를. 그렇죠? A의 공간을 벗어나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 한번 해볼까요? 요거 딱 준 다음에 자, first child에 before 이렇게 작업해줘야죠. Before. 자, 컨텐츠 자, 여러분들이 모르면 컨텐츠하고 어떻게 해보라 했어요? 제가 이거 써보라 했죠? 111. 그러면 112 어디 생긴다? 여기 생긴다. 그죠? Position absolute. 근데 얘가 before는 어떤 역할이에요? 화면 이렇게 흐릿하게 해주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꽉 채워야 되니까 top 0, 그리고 left 0, 그리고 width. 참고로 top left bottom right 명령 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 Width 이거랑 똑같으니까 결국에는 height 100%. 자, background color 제가 blue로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채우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자, 여기다 relative 안 줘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채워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줘야지 요 녀석들이 여기 가두겠죠. 가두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RGBA 준 다음에 0, 0, 0, 0, 0, 0가 뭐예요? Black이에요. 검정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한다? 살짝 흐릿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0을 두고서 어떻게 줘야 돼요? 처음에는 0을 두고서 여기다 transition 주고 background color 여기다가 뭐라 하면 될까요? RGBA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 뭐 .3s. 그러니까 바뀔 때 3초 만에 바뀌어라. 근데 어떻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바뀌게끔 만들어 줘야죠. 그래서 자, li에 hover 했을 때 뭐 하면 되는 거예요? Background color가 0.5로, 0.5로 합시다. 0.5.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뀐다. 자, 이제 뭐 해줘요? After 해줘야겠죠? After 작업을 여러분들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얘는 top left, 아, 그쵸. 요거 지울게요. 이거 필요 없죠. 그리고 top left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예요? After죠. 그 다음에 after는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뭐 써야 돼요? VIEW 이거 써줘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요거 소문자 썼잖아요. 소문자 써도 대문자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text transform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uppercase라고 여러분들이 이름을 붙여주면 이렇게 하게 되면 소문자가 어떻게 바뀐다? 대문자로 바뀝니다. 대문자로 바뀐다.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는 모르잖아요. Absolute 잠깐 지울게요. 대문자로 바뀌었죠? 그렇죠? 여기 보이시나요? 대문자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position absolute 주고 이 녀석이 이제 중앙정렬 시킬 건데 그건 어떻게 한다?
Top 50%, 그 다음에 left 50% 주면 지금 이렇게 나오죠. 좀 희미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초록색 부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자, 얘를 중앙 수직 수평 중앙 정렬하는 건 뭐예요? Transform. Translate 기억나시나요? 그쵸? 우리가 translate X 마이너스 50%, Y 마이너스 50% 줬잖아요. 그쵸? 요거는 한꺼번에 줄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50% 쉼표 하시고 마이너스 50%. 이게 XY 마이너스 50% 준 거랑 똑같다. 보시면 그러면 수직 수평 중앙 정렬이 완벽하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XY 다 잡혀요. 그러면 여기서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컬러는 화이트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폰트도 bold 줘가지고 좀 굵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border도 칠해볼까요? Border 2픽셀 solid white 주시면 얘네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패딩 10픽셀. 근데 패딩 10픽셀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가 살짝 중앙 정렬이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살짝 위로 치우쳐져 있지 않나요? 조금. 그래서 요걸 중앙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세밀하게 조정하려면 여기다 이렇게 10픽셀. 자, 이게 뭐라 했어요? 시계 방향이라 했죠? 그죠? 이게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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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래, 왼쪽입니다. 그래서 10픽셀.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살짝 수직, 이제 중앙 정렬이 됐죠? 그죠? 완벽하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border radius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Border radius 뭐 20픽셀 줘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둥글게 되는 거죠. 자, 보면 살짝 이제 여기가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시면 뭐 이렇게만 하면 되겠죠? 뭐 살짝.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줘요? 근데 처음에는 얘가 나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거 없애는, 숨기는 방법이 뭐예요? Opacity 0이죠. 투명도 0 주면 된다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숨겨진 상태로 나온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마우스 올렸을 때 바뀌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요거는 애프터로 바꿔주시고 요거 지울게요. 자, opacity를 1로 바꾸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 확 바뀌잖아요. 확 바뀌니까 뭐 해줘야 돼요? Transition 줘야 되죠. 그쵸? 자, opacity를 0.3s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A 안에 이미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커져야 되잖아요. 그쵸? 안쪽에서. 그래서 여기다가 A 안에 있는 모든 이미지, 자식으로 있는 이미지는 transform. 자, 스케일이 뭐예요? 커지는 거죠. 한 1.3 해볼까요? 1.3배 커져라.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자, 일단 아, 그래요. 요거부터 좀 하고 처음에는 일단 평소에는 어떻게 돼요? 자, 는 hover 지우시고 요것도 transition 주면 되겠죠?
Transition transform 뭐 해줘요? .3s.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오면서 주제 넘게 그 이미지가 그 before를 뒤로 깔아버리는 거죠. 그쵸? 지금 이미지가 뒤로 깔아버리면서 우리가 회색 칠해놓은 거 없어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한테 확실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너는 Z index가 뭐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런데 요거 주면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잖아요. 그쵸? 요걸 먹으려면 최소 얘가 뭐가 돼야 된다 했어요? Position relative 돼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그래야지 이런 식으로 먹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거 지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나옵니다. 안 나오죠. 그래서 최소 얘가 position relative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레드만 작업해 놓은 거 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